아, 여기는 청양 로컬 푸즈 매장입니다. 이외로 가공품이 많은데, 그 네. 기자 분말도 나오는 네요 분말, 분말, 도나 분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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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기 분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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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부기자.

그, 그. 아, 태안의 해산물을 그, 여기에서 협력 사업으로 해산물을 팔고 있네요. 바다 그. 청양에서 나지 않는 해산물을 팔고 있습니다. 소금도 있고 돌김도 있고, 굉장히 아, 괜찮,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수산물 예약 판매도 합니다. 수산물을 예약 판매도 합니다. 对。 My. 생산자 어, 명단이니까 어, 제빵이 있고 가봉품이 있네요 가봉품 어, 가봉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감잎차 비트가루 맹문동 어, 구기장 더덕, 더덕 더덕이 좋아요 방풍 초고버섯빵

라지이브라지천는세스에박스에 만원 아아 이게 만네요 천만 천만원 오다가 있는 분이 있나 보네. 천만 원팔아요 천만 원다 짓는 분이 있는 거 같아요. 부기자 있을 거 아니에요. 천만 원가 짓는 분이 있나 봐요, 청약에? 네? 천마요. 천마? 네, 천마, 천마로 팔아요. 아, 천만 원 무주가 유명한데요. 무주 아, <laughs> 안성이. 안성이요? 네. 무주 아. 안성이 전체 생산량의 70%에서 80% 생산해, 몇 단위에서. 아. 전국 천마에. 네. 아, 천마, 천마는 천마 전국에서 제일 많이. 많이 오세요? 해요. 몇 단위에서 70 내지 80%까지. 천마연구소까지 있어요. 그그그 <laughs> 아까 오 오디아봇도 협했다고 했죠? 또 태양초하고 퇴안, 안산 제품 보고 있어요. 안산, 네. 안산 제품 한번 보고게

<laughs> 그게 아니, 노골푸트에서 그거 교차, 부분을 해야 돼요. 왜냐면, 네, 바로. 그, 그 우리는 무 지단, 장수 완주가 한 지역구의 국회의원이 네. 완주노골푸스 판매가 됐잖아요. 그러면 지난해 인삼이나 홍삼이 들어가야 된다고. 장수에 사과가 들어가야 되고, 우주의 천마가 들어가면 구색이 맞춰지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문영비의 일부를 줄수 있는 조례를 만들어야 돼요. 제가 농업청 특별위원회 쪽에서 활동을 할 건데, 2차 아, 사업을 제가 만들었어요. 아, 9년 전에, 9년 전에 국회 15번 쫓아다니면서 딱지도 떼이고, 아. <laughs> 비 오는 날옷다 잡고, 옷도 초소에 가서 짜 입고 그랬다니까요. 아. 사연이 많아요. 아. 네. 열정이 대단 아니네요. 아니야. 아니, 저거 관심도 그 받고 열정이 많아요. 최광석이라고, 최광석이라고 있을 건데요. 네, 친구요. 네. 친구가 제 쟤네야. 요 겪어보고 선생님이 있을지 모르겠는요 물어봐요. 오늘도 아침에 통화했어요. 그때 저기 걸려달라고 합니다, 물어봐요. 지금은 이제 안 그러는데 애들의 나놀이를쫓아다니면 선생님이 계시는데, 나이는 같은데, 내가 이제 뭐 앞서서 했으니까 재밌어요. <laughs>